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사랑하는 염리교회 유치부 친구들, 샬롬, 샬롬, 샬롬! 친구들, 오늘은 11월의 두 번째 주일이에요. 요즘 산이나 나무를 보면 울긋불긋 단풍들이 너무너무 예쁘죠? 들판의 곡식들도 익어가고 맛있는 과일들도 주렁주렁 맺히는 풍성한 계절 가을이에요. 모든 것이 아름답게 무르익어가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의 믿음과 마음도 풍성하게 열매를 맺어가는 그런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소망이에요. 자, 그럼 우리 오늘도 다 함께 마음을 모아서 이 풍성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기도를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 기도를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기도를 하늘의 소리를 들어요 다 함께.
빌립이 복음을 전했어요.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사도행전 8장 35절 말씀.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슝! 우리 모두 쉬쉬쉬 들어가 볼까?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슝! 우리 모두 쉬쉬쉬 들어가 볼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으쌰 으쌰. 예수님의 제자들은 복음을 전했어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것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제자들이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했어요. 예수님의 제자 빌립이에요. 빌립도 복음을 전했어요. 으쌰 으쌰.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새 생명을 얻고 구원을 받아요.
오늘도 빌립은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그때였어요. 하나님의 소식을 전하는 천사가 빌립에게 나타났어요. 빌립, 일어나서 남쪽 광야로 가거라.
네, 알겠어요.
빌립은 천사의 말대로 일어나서 길을 떠났어요. 천사가 말한 길은 광야였어요. 광야에 도착한 빌립은 그곳에서 에디오피아 사람을 보았어요. 이 사람은 에디오피아 여왕의 신하였어요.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왔다가 돌아가는 길이었어요. 그 신하는 마차에 앉아서 이사야서의 말씀을 읽고 있었어요. 그때 천사가 빌립에게 다시 말했어요. 빌립, 마차에 가까이 다가가거라. 빌립은 천사의 말대로 마차에 달려가서 말씀을 읽고 있는 신하에게 물었어요.
지금 읽고 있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고 있나요?
그러자 신하가 빌립에게 말했어요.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 괜찮으시면 제게 알려주세요. 신하는 궁금했던 말씀을 빌립에게 물었어요.
말씀에 쓰여 있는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 누구입니까?
빌립은 신하에게 친절하게 가르쳐 주었어요.
어린 양은 예수님을 뜻하는 거예요.
빌립은 신하에게 말씀의 뜻을 가르쳐 주고 복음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깨끗한 어린 양과 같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살 수 있답니다.
끄덕끄덕. 복음을 들은 신하는 너무 기뻤어요.
저도 예수님을 믿겠어요.
빌립과 신하는 마차를 타고 길을 떠났어요. 한참을 가다가 물이 있는 곳을 보았어요. 신하가 빌립에게 말했어요.
보십시오. 여기 물이 있습니다. 저에게 세례를 주세요.
세례는 예수님 때문에 내 죄가 깨끗이 씻어졌어요. 나는 이제 새 생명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라는 믿음의 표시예요. 빌립은 마차를 세우고 신하와 함께 물가로 내려갔어요. 빌립은 신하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었어요.
세례를 받은 신하는 기쁘게 다시 길을 떠났어요. 뚜벅뚜벅 빌립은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했어요. 복음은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셨다는 기쁜 소식이에요. 우리도 빌립처럼 복음을 전하는 어린이가 되어요. 우리를 통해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길 소망해요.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빌립이 에디오피아 여왕의 신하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복음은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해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는 기쁜 소식이에요. 이 복음이 믿어지게 도와주시고 또 내 친구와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 다 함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유치부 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